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저는 수원에 있고요. 수원에 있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저희 매매단지는 지금 보신 사진처럼 10층 건물입니다. 전국 단일 최고의 중고차 종합 쇼핑몰 10층 규모, 그리고 15,000대 중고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 드릴 차량 바로 더 뉴 모하비입니다. 더 뉴 모하비. 그것도 아니라 더 마스터입니다. 더 마스터 모하비 최신형 더 마스터 모하비고요. 3.0의 4륜, 그리고 등급은 바로 마스터 등급입니다. 더 마스터 모하비 더 마스터 4륜 구동의 3.0 그리고 마스터 등급이고요. 이 차는 추가 옵션도 되어 있습니다. 검정색의 관리가 잘 된 차, 2020년에 등록한 63,000km 검정색입니다. 2020년에 6만 km의 검정색, 그리고 렉시콘 패키지가 됩니다. 렉시콘 패키지가 들어있는 무사고 차량인데요. 전동 트렁크, 7인승, around view 옵션 많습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구체적으로 어떤 옵션인지 볼 텐데요. 정말 좋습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우리 유튜브 고객님을 위해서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을 준비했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됩니다. 한 사람이 탔던 차 6만 킬로 짧은 주행거리 완전 풀옵션 바로 4륜 구동 SV 최고의 차, 오늘 이 차 너무너무 좋은 가격에 드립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모하비 마스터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전면유리 썬팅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깨끗하죠? 네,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도 되고요. 저기 보시면 차선 이탈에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앞에 본네트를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본네트가 이렇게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면 약간 좀 하얀색이 보이는데 그것은 이렇게 천정이 이 색깔이라서 그게 비쳐서 그런 겁니다. 이렇게 깨끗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라이트도 이렇게 불 잘 들어오고요. 앞에 그릴 마스터입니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전방 카메라가 있어서 around view도 되고요. 앞범퍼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듬직합니다. 탐나는 SV 이렇게 좋습니다. 앞 타이어 볼 텐데요. 상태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고요. 새 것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휠, 흠집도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을 만큼 이렇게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지금 20인치입니다. 20인치 265 50, 265 50, 네, 20인치 휠입니다. 그리고 보조발판이 있죠. 이렇게 보조발판이 있어서 어린이나 노약자 그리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 타고 내리게 너무너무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문 깨끗하고요. LED 깜빡이, 그리고 문콕 방지 뻑뻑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몰딩에 모하비라고 써져 있죠. 뒷모습, 뒷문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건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견인할 때 꼭 업어야 됩니다. 견인할 때.
그리고 뒤 휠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거고요. 그리고 주유구 뚜껑 열어보면 앞에 열어야 되고 요소수가 들어갑니다. 요소수가 들어간 타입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뒤 트렁크입니다. 후미등 멋있죠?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4륜 구동의 매스 등급, 범퍼도 깨끗하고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 텐데요. 트렁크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넓죠? 이렇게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넓고 쾌적하고 다용도 공간에 다기능, 여러 목적, 어느 곳에든지 어떤 곳에든지 어느 장소에든지 적합한 SUV, 바로 초대형 SUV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렇게 열고 닫는 거, 네, 편하죠. 조수석입니다. 조수석 문 뒤엔 다 마찬가지로 흠잡을 데 없습니다. 조수석 앞, 조수석, 운전석 다 똑같이 깨끗합니다. 흠집도 없고 정말 흠집 찾아볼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검정색이라서 더 멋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신 게 조수석 앞바퀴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 이렇게 한 바퀴 삥 돌았을 때 외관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탐납니다. 네, 이런 밝은 색 계통입니다. 깨끗하죠? 바닥도 깨끗합니다. 흠 잡을 데 하나도 없습니다. 네, 시트도 깨끗하고 특히 이제 이렇게 앞좌석, 뒷좌석 공간도 넓어서 충분하게 쉼과 여유가 있고요. 뒷좌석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보신 것처럼 이렇게 의자를 눕혀서 할 수 있으면 이렇게 넓게 쾌적하게 할 수가 있고요. 의자는 더 뒤로 이렇게 눕힐 수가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더 눕힐 수가 있고 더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보신 것처럼 이렇게 뒷좌석에 이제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그리고 그 밑에는 급속 충전 기능과 220AC 기능이 있습니다. 220AC 기능, 급속 충전 기능. 뒷문에는 이렇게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이렇게 깨끗하죠. 사운드도 죽입니다. 보신 것처럼 보조 발판이 있고요. 따라가서 운전석 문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 그리고 이건 렉시콘 패키지가 들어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그리고 이것은 후방 각도 조절입니다. 즉 백밀러 후진을 하게 되면은 백미러가 바닥으로 꺾여져서 바닥을 비추는 바로 그 기능, 바로 후방 각도 조절 룸미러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운전석 의자에는 전동 시트, 이거 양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지금 보신 그대로입니다. 깨끗합니다. 흠잡을 데도 없고 쿠션도 좋고 나파 가죽 질 좋습니다. 느낌도 좋고 아주 색깔도 좋습니다. 천정에는 썬루프가 있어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썬루프가 있습니다. 썬루프 기능. 그리고 핸들 왼쪽에는 이제 차선 이탈, 그리고 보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차선 이탈, VDC 경사로 브레이크 방지랄지, 그리고 전동 트렁크, 오토 파킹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전동 핸들 기능도 되어 있고요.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앉아보면 전면유리 깨끗하죠. 썬팅 되어 있고요. 루마크 겁니다. 좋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상표 보시면 루마크 상표 되게 좋은 겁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는 이제 2채널 24시간 움직이는 블랙박스 2채널이고요. 그리고 UVO 하이패스 눈물러입니다. 그래서 네, 카드만 넣으면 바로 사용할 수 있고요. UVO 기능이 되는 하이패스 눈밀러의 블랙박스. 대시보드도 보는 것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흠잡을 데 없죠? 깔끔하죠? 정말 디자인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시보드에 이렇게 쫙 불빛 멋있죠? 그리고 12.3인치 대형 스크린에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기능, 360도 사각지대가 없는 around view 기능, 그리고 화면도 넓죠. 그리고 63,000km 실증거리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의 7인승의 확실한 무사고 차량. 핸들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핸들을 깔끔하고 벗겨진 것도 없습니다. 핸들 왼쪽에는 오디오 컨트롤 기능, 핸들 오른쪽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되고요. 센터 fascia 밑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오디오 기능, 내비게이션 기능, 그리고 그 밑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그래서 뭐 시원한 바람, 차가운 바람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좋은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손잡이가 있고, 기어봉 손잡이 양쪽에는 이제 보신 것처럼 이제 양쪽에 다 이렇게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에 다 있고, 그리고 이제 이건 경사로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라 그러죠. 에코 기능으로 갈 건지 스포츠로 갈 건지 아니면은 다른 기능으로 갈 건지 이런 기능들이 되어 있다는 거. 세 가지 기능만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토 홀드의 사륜 구동, 핸들 열선, 전방 감지기, around view 기능이 있다는 것을 보고 계시고요. 여기 사물함 공간도 넓고 쾌적합니다. 들어보면 텅 비었죠. 그리고 컵 홀더입니다. 컵 홀더 넓고 깨끗하고요. 기어봉 손잡이도 좋습니다. 이렇게 실내를 봤을 때도 넓고 쾌적하고 멋지고요. 실속 있는 공간, 듬직하고 멋있는 바로 더 뉴 모하비 마스터입니다. 마스터 등급의 7인승, 이렇게 좋은 차가 최고입니다. 엔진 보겠습니다. 엔진은 더 이상 말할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차 보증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무료 점검, 무료 수리, 무료 또 업그레이드랄지 모든 것이 다 무료입니다. 엔진, 미션, 소모품 다 무료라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엔진에 대해서는 설명할 게 없습니다. 배터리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이 다 정품 그대로고 손도 안 댔습니다. 부동액이랄지 에어컨 히터 잘 나오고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엔진, 손볼 거 없는 엔진, 탐난 엔진, 최고의 SUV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모하비 뒷모습입니다. 후미등도 멋있죠? 트렁크 깨끗합니다. 후방 감지기, 머플러, 듀얼 머플러, 듀얼 머플러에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흠잡을 데 하나도 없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능에 다용도, 손으로 힘들게 열고 닫는 것이 아니라 리모컨 한번, 손가락 한번이면 됩니다. 7인승입니다. 엄청 높죠? 그래서 골프, 스키, 등산, 낚시, 레저 활동 참 좋습니다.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더할 나위 없이 좋고요. 천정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판넬도 깨끗하고 시트 깨끗하고 양쪽 판넬도 흠잡을 데 하나도 없습니다. 7인승입니다. 그리고 원래 있던 카페트 정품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에는 이제 그 비상 삼각대랄지, 그리고 그물망, 그리고 여기에 공기압, 타이어, 센서 아시죠? 네, 공기압 뻥 끝났을 때 공기 채우는 그런 기계만 기본적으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이쪽에 이제 급속 충전 기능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신 차 얼마나인지 볼 수 있습니다. 충분하게 시운전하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되는데요. 결정하시면 당일 계약도 되고요. 출고도 됩니다. 이전 등록에서 보험가입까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이 차 너무너무 좋은 차입니다. 그렇다면 이 차의 결제 방법, 판매 방식, 뭘 준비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자세한 내용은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 이 차가 정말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제 결제를 할 방법인데요. 결제 방법은 현금, 카드, 할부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현금, 카드, 할부 다 가능하고요. 만약에 이 중에서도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할부는 우리 고객님의 개인정보, 신용정보 동의를 얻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KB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뿐만 아니라 현대캐피탈, 농협캐피탈, KB캐피탈, 메리츠캐피탈, 우리파이낸셜, 아주캐피탈 등 은행과 캐피탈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 고객님의 신용정보를 통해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할부 조건은, 할부 기간은 최하 24개월부터 36개월, 48개월, 그리고 최고 5년에 60개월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또한 오늘 당일 다 출고 이전까지 가능하지만 그 외에도 오늘 차를 보시고 계약만 하시면, 그리고 며칠 후에 잔금 치르실 때는 저희가 차를 직접 배송해드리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혜택이 있고요. 또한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엄연하게 출고 전에 우리 고객님에게 정확하게 정보 전달한 다음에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또한 우리 고객님이 타고 계신 차가 있다 그러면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폐차 대행도 해드립니다. 검사 대행, 용품, 수리, 경정비, 자동차에 관한 토탈 종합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대차 거래 환영합니다. 거기다가 우리 고객님이 중고차 하면 가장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랄지, 중고차 성능이랄지, 또 중고차 비교 견적이랄지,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번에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 꼭 놓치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모하비를 보셨습니다. 더 마스터 모하비입니다. 4륜 구동의 등급은 마스터 등급, 그리고 보신 것처럼 2020년에 등록한 63,000km, 그리고 검정색 완전 무사고 차량, 이렇게 좋은 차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차의 판매 가격 궁금하시죠? 7인승입니다. 6인승 있고 5인승 있고 7인승인데 7인승의 마스터 등급. 네, 이 차를 오늘 보셨는데요. 판매 가격 이제 공개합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